여성 호르몬이 뚝 떨어지면서 붙잡고 있던 게 우수수 갑자기 떨어져 나가서 순식간에 머리가 많이 빠지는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미녹시딜이 탈모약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미녹시딜을 먹거나 바른 수유부가 수유를 했을 때 아기의 얼굴에서 털이 많이 자랐다는 부작용이 보고된 바도 있습니다.
<laughs> 다모증.
네, 안면 다모증이 보고된 바도 있어서 그닥 권고되고 있는 성분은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약들약 채널의 명훈 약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임산부 약물 사용 가이드에 대해서 알려주셨던 박소윤 약사님 한 번 더 모셨습니다. 박소윤 약사님, 한 번 더 갓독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다식 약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소윤 약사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임산부 약물 가이드에 이어서 수유하시는 분들도 이 약물들을 사용하실 때 어떤 걸 좀 생각하시면서 약물을 사용해야 되는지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증상별로 우리가 쉽게 어떤 약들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수유부 약물 선택 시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 3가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임부 때랑 마찬가지로 비교적 데이터가 많은 약물들 위주로 선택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임부 때는 내 몸에 약이 많아지면 태아에게도 위험할 수 있었는데 수유부 때는 조금 다르게 내 몸에 약이 모유를 통해서 얼마나 전달되는가 이 아기에게 얼마나 안전할지에 대한 평가 기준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모유를 통해서 잘 전달되지 않는 약을 선택하는 것이 또 두 번째 선택 기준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혹여나 일부가 아기에게 전달이 되더라도 아기에게 위험하지 않은 약, 대표적으로 아기에게 원래 쓰이는 약이면 조금이라도 전달되더라도 크게 위험하지 않겠죠. 이런 약들 위주로 선택하게 되는데요. 각 증상들별로 어떤 약들 선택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하게 고민하실 수 있는 감기약부터 진행해보죠.
그렇죠. 사실 수유 중인데 감기가 걸렸을 때, 열나고 아플 때 어떤 약을 먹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 굉장히 많고 저한테 문의도 많이 주시는데요. 우리가 임신했을 때는 타이레놀 계열 약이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수유할 때는 부루펜 계열 약들 중에서 이부프로펜이라는 성분 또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부프로펜이라는 약이 모유를 통해 많이 전달되지 않아요. 타이레놀 성분, 이부프로펜 성분 두 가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소염 진통제 계열들은 상대적으로 이행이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는 건가요?
부루펜 계열 중에서 나프록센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탁센이라는 제품 중에 연두 색깔 많이 알고 계실 텐데 나프록센은 비교적 우리 몸에 오래 머무는 약이기도 하고 수유부에 대한 안전성 데이터가 조금 더 부족한 편이라서 이부프로펜을 선택해 주시는 게 현재까지 더 합리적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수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타이레놀을 고른다고 한다면은 타이레놀이 천천히 방출이 되는 서방형도 있고 바로 작용을 하는 속효성도 있는데 이 중에서 혹시 어떤 게 더 좋은 선택인가요?
우리가 약을 먹으면 엄마 몸에 약이 쏙 양이 많아졌다가 한 3, 4시간쯤 지나면 이 약의 양이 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수유부분들은 사실 안전한 약이다 하더라도 내 몸에 약이 적을 때 수유를 하면 그나마 아기에게 전달되는 약의 양이 적어지거든요. 약을 먹고 3, 4시간 지나서 다시 우리 몸에서 약이 줄어들었을 때 수유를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흰색 타이레놀을 먹고 3, 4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서 타이레놀이 어느 정도 빠져나갑니다. 그 상태에서 수유를 했을 때 아기에게 전달되는 양이 적어요. 그런데 이 노란색 타이레놀 같은 경우는 우리 몸에서 타이레놀이 오랫동안 유지되도록 설계된 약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3, 4시간이 지나도 어느 정도 아기에게 전달될 수 있는 타이레놀이 우리 몸에 많이 남아있단 말이죠.
그럼 수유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이제 몸에서 약물이 최대한 적을 때 수유를 할 수 있는 텀이 필요한 거니까 너무 길게 쭉 지속되는 서방형에 비해서 속효성이 좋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많은 고민이 되실 것 같은 콧물이나 코막힘 같은 거에는 어떤 약을 쓰는 게 좋을까요?
임부 때랑 마찬가지로 일단은 약이 아닌 방법을 시도해보는 게 좋으니까 식염수 코세척 등을 우선적으로 시도해볼 수 있고요. 그래도 콧물이나 알러지가 너무 심하다라는 경우에는 로라타딘 성분이 수유부에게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막힘 약은 슈도에페드린 성분을 많이 쓰잖아요.
네.
종합감기약에도 많이 들어있고요. 그런데 이 슈도에페드린이 아기에게 큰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모유량을 감소시키는 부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 가능하면 슈도에페드린은 많이 쓰진 않습니다.
코약들이나 알레르기 약들도 간혹 보다 보면은 이 슈도에페드린 성분이 끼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종합감기약도 그렇고. 그래서 수유를 하실 경우에는 이 슈도에페드린 성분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기침이나 가래일 때는 또 어떤 성분을 사용하는 게 안전할까요?
사실 아직까지는 기침가래 수유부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만큼 자료가 있는 성분이 없기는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세틸시스테인이 사용은 되지만 확실한 자료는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종합감기약을 우리가 복용하게 되면은 기침가래약 성분이 어쩔 수 없이 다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먹어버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 그래도 제가 종합감기약을 먹었는데 괜찮나요? 라는 수유부분들의 연락을 진짜 많이 받아요. 사실 종합감기약마다 성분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종합감기약에 들어가 있는 기침가래를 포함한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아주 오래 남아있는 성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4-5시간만 지나면 모유를 통해서 아이에게 전달되는 양은 매우 미미하기 때문에 아이가 너무 어리지 않다면 4-5시간 지나면 크게 무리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일상 중에 소화 문제도 많잖아요. 이럴 때 수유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위장약 같은 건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소화제 성분 있잖아요. 이것도 데이터가 많지는 않지만 소화제 성분은 무난하게 사용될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고요. 우리가 약국에서 흔히 살 수 있는 가스활명수, 베나치오 이런 성분들도 소화제랑 마찬가지로 복용하고 나서 한 3, 4시간 후에 수유하면 크게 무리 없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기침 가래약이나 아니면 이런 소화제 같은 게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은 한 3, 4시간 정도 텀을 확보를 해주면은 그래도 좀 사용할 수 있는 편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사실 소화제도 먹어도 된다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릴 만큼의 근거는 좀 부족하긴 합니다.
또 우리나라의 마더세이프라고 이렇게 수유부나 임신 중에 약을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곳이 있어요. 마더세이프에 의하면 일반적인 소화제나 트리메부틴 성분, 위장 운동 조절제죠. 베나치오, 가스 활명수 이런 성분들이 아기가 너무 어리지 않으면 약 먹고 3시간 정도 지나면 수유해도 큰 무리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실제로 약국에서도 그 정도 간격을 두고 사용하라고 안내드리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혹시 속쓰리거나 역류성 식도염 그럴 경우에도 우리가 약을 많이 먹게 되는데 그때는 혹시 주의해야 되는 어떤 성분이나 아니면 쓸 수 있는 성분이 있나요?
속쓰림 같은 경우 우리가 제산제를 흔히 많이 찾게 되잖아요. 제산제에 들어있는 미네랄 성분이 사실 모유의 성분이기도 하고 흡수되는 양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제산제는 크게 무리 없이 드실 수 있고요. 다만 제산제는 자주 먹기가 권장되는 약은 아니죠. 그래서 잦은 속쓰림이 고민이신 분들은 파모티딘 성분도 수유부에게 비교적 안전하다고 얘기되고 있어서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산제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이 어떤 게 있을까요?
약국 가면 짜먹을 수 있게 개비스콘, 윌로겔, 알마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제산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파모티딘 말씀해 주셨는데 파모티딘은 위에서 위산 막 뿜어져 나오고 하는 거를 줄여서 역류성 식도염이나 속쓰림 예방하는 그런 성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비나 설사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워낙 흔할 것 같아요. 수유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변비나 설사약은 어떤 거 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보다 비약물적인 방법을 먼저 쓰게 되죠. 변비 같은 경우 유산균, 프리바이오틱스, 식이섬유 이런 것들을 먼저 먹어도 안 될 경우 수산화 마그네슘 성분인 마그밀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아까 제산제랑 마찬가지로 마그네슘이 일부 흡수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 영양제로도 많이 먹잖아요. 모유의 구성 성분이기도 하고 크게 무리 없어서 마그밀 수유부의 변비에 가장 많이 쓰이는 변비약인 것 같고요. 설사가 심할 경우 우선 탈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충분한 수분 섭취 그리고 유산균 섭취가 도움이 되겠고요. 만약에 고열에 정말 쫙쫙 설사가 나는 경우는 병원을 더 추천드립니다. 스맥타 있잖아요. 스타빅이나 포타겔 같은 약이 흡수가 되지 않아서 수유부에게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될 수 있지만 납 같은 중금속 위험의 우려가 있어서 수유부에게 권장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열에 설사가 너무 심하다 하면 병원을 더 추천드립니다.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게 스맥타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보통 설사 같은 거 났을 때 우리가 약국에서 제산제처럼 짜먹는 건데 지사제 효과가 있어가지고 많이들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중금속 위험이 있다 보니까 수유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출산하고 난 뒤에 수유하시는 분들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탈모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와이프도 머리가 자꾸 빠진다고 이거 어떻게 할 수 없냐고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탈모를 위해서 어떤 걸 사용해 볼 수 있을까요?
임신 중에 우리가 여성 호르몬이 굉장히 높게 유지가 되다가 출산하면 훅 떨어지게 되잖아요. 이 여성 호르몬이 머리카락들을 다 꽉 붙잡고 있는 역할을 해요. 이 여성 호르몬이 뚝 떨어지면서 붙잡고 있던 게 우수수 갑자기 떨어져 나가서 순식간에 머리가 많이 빠지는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1년 정도 지나면 다시 머리가 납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사실 그 1년 동안 굉장히 스트레스죠. 이 미녹시딜이 탈모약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먹는 미녹시딜, 바르는 미녹시딜이 있는데 이 먹거나 바르는 미녹시딜 써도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아직까지는 수유부에게 미녹시딜이 안전하다는 정보가 부족해서 쓰기 어렵고요. 미녹시딜을 먹거나 바른 수유부가 수유를 했을 때 아기의 얼굴에서 털이 많이 자랐다는 부작용이 보고된 바도 있습니다.
<laughs> 다모증.
네, 안면 다모증이 보고된 바도 있어서 그닥 권고되고 있는 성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호르몬에 의한 탈모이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되는 탈모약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안전하면서도 시도해볼 수 있는 영양제, 의약품이 뭐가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일단 출산 시 출혈이 어느 정도 많죠. 그리고 철분 부족 시 또 탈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출산하고서 3개월 정도까지는 철분제를 보충해주는 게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또 덱스판테놀 성분 있죠. 우리 비판텐의 성분이기도 한데 먹는 덱스판테놀이 있습니다. 탈모의 보조 치료로 쓰이고 있는데 이 먹는 덱스판테놀도 시도해볼 수 있는 보조제 중 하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튼살일 것 같아요. 튼살에는 사용할 수 있는 약 같은 게 있나요?
일단 튼살은 미리미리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임신 중에도 보습크림이나 비판텐 같은 거 미리미리 잘 발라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튼살이 생겼을 때 사실 쓸 수 있는 그나마 효과적인 약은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입니다. 현재 스티바 A 이런 약들이 나와 있죠. 그런데 수유부는 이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을 쓸 수 없어요. 임부도 쓸 수 없고. 그래서 수유 중인 분이시라면 꾸준히 보습 쪽을 신경 써주시는 게 좋고 수유를 중단한 이후에는 이소트레티노인 성분을 처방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그러면 사용할 수 있는 약이 없는 건가요?
그럼 그나마 쓸 수 있는 게 비판텐 잘 바르시고 그 위에 더마틱스 울트라 같은 실리콘 겔로 이렇게 코팅 해주는 방법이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흉터 보통 났을 때 사용하는 실리콘 겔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튼살에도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탈모나 튼살에 이어서 사실상 수유부들에게 가장 스트레스이면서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냐 고민이 되는 게 유선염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런 유선염 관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 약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문 용어는 아니지만 흔히들 젖몸살이라고도 많이 하죠. 유방 압통이 느껴지거나 심하면 붓고 이제 전신적인 열, 몸살 기운까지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유선염은 특히 분만 초기, 수유 초기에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수유가 주기적으로 모유가 배출이 될 때는 괜찮은데 이 기간이 갑자기 길어졌을 때 젖몸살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은 청결하게 유지를 하면서 모유가 너무 오랫동안 정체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 되겠고요. 만약에 젖몸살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 일단 모든 젖몸살에 항생제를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24시간 이내에는 일단 지켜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통증과 발열 증상을 케어하기 위해서 맨 처음 설명드린 타이레놀 계열이나 부루펜 성분 이 두 가지 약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초기에는 모유를 잘 빼주는 것만으로도 소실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모유 수유를 더 적극적으로 해주시고 아니면 유축기 사용을 해주시면서 이런 진통제 성분 먹으면서 지켜볼 수 있고요. 그런데 만약에 증상이 하루 이상 지속되거나 증상이 너무 심한 경우 병원을 가볼 수 있겠죠. 그러면 항생제를 처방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페니실린 계열이나 세파계 항생제를 많이 처방을 해주시거든요. 이때 항생제 먹으니까 모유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아기에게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두 가지 항생제는 사실 어린아이들에게도 많이 사용이 되기도 하고 비교적 안전한 약이라고 얘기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약 먹는 기간에도 수유해주시는 게 좋고요. 오히려 수유를 잘 해주셔야 유선염이 빨리 낫기 때문에 항생제 드시면서 수유 열심히 하시고 청결하게 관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는 혹시 또 다른 방법 같은 거, 팁 같은 거 없을까요?
약물적인 방법 외에도 마사지랑 냉찜질이 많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선염 이제 관리하실 때 사실 젖이 정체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니까 주기적으로 수유하시는 거 잘 지켜주셔야 될 것 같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특정 시간이 넘어가지고 너무 뭐 열이 심하게 난다거나 할 때는 바로 그냥 병원에 가셔가지고 항생제를 처방받던 그렇게 대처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유를 끝내려고 하는데도 이제 모유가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고민이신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혹시 쓸 수 있는 약 없는 건가요?
이럴 때 단유를 도와줄 수 있는 성분의 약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처방이 필요해요. 그래서 단유로 고민이신 분들은 병원 가셔서 단유약 처방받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수유하시는 분들 고민에 도움되실 수유부 약물 가이드 박소연 약사님께서 알려주셨는데 다른 또 좋은 정보들 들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나와주실 거죠?
많이 질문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임신 준비 영양제, 임신 중 영양제, 출산 후 영양제 정말 많이 질문 주시거든요. 다음에 또 그 내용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